여러분, 앞으로 이승만 얘기를 몇 차례 더 말씀드릴 겁니다. 또 이승만 얘기냐 하면서 구독, 좋아요 취소하시는 분들 계실지 모르는데요. 여러분, 더 구독하셔야 됩니다. 더 많은 이들이 알아야 합니다. 더 많은 목사님들이 알아야 되고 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가 성경의 창, 성령이 주시는 울림과 떨림과 진동이 없으면은요, 이승만은 그냥 탐욕스러운 폭군처럼 비춰지게 돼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영적인 눈을 열어줘야 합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보시는지 주님의 마음 가운데, 예수의 심장 가운데로 들어가야 합니다. 제주도 4.3 기념관 가면은요, 학살자로 이승만이 낙인이 찍혀있죠. 이거 그야말로 역사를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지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느냐, 아니면 피해자들의 시선으로 보느냐, 이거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하지만 이승만과 건국에 대한 폄훼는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대적하는 이론과 하나님 마음속 두기 꺼려하는 그 생각, 우리 겉사람의 정과 욕심 때문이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걷어내야 돼요. 이걸 걷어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는지, 이 나라와 민족께 어떻게 역사하셨는지를 주님의 시선을 가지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데올로기적인 시선은 걷어내야 합니다. 이승만 그리고 건국을 왜 이렇게까지 부정적으로 보느냐. 그 이데올로기예요. 이데올로기입니다. 남한의 좌파 운동권들은 보수 세력, 그러니까 한국에서 자기들의 반대편에 있던 보수 세력에 대한 반발로 사료를 취사선택이나 비판 없이 북한식 평가를 일방적으로 받아들였습니다. 이게 80년대 더 심해졌죠. 민중사관이라는 거를 형성합니다. 이거 하나의 세계관이에요. 세계관입니다. 어떤 viewpoint로 보느냐. 그래서 그 뿌리가 뭐냐면요, 김일성 장군의 항일투쟁으로 북한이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근데 이런 것이 머릿속에 이데올로기로 그러니까 메모리 칩처럼 꽂혀버리니까 그러니까 모든 걸 그런 식으로 해석해버리는 거예요. 사실은 북한의 주체사상이죠. 주체사관이라 그러는데 이게 남한으로 오면서 민중사관으로 바뀐 겁니다. 여기에 추가해서 원인을 하나 더 따지자면 연구 부족도 있죠. 한국 근현대사를 제대로 공부한 사람이 없습니다. 뭐 지금 좀 늘어났다고 하지만 여전히 마찬가지란 말이죠. 역사라 그러면은 이 주체사관 아니면 민중사관의 영향을 받아요. 그러다 보니까 브루스 커밍스류의 수정주의 사관이라는 걸 차용을 했죠. 미국 사람이잖아요. 브루스 커밍스. 그리고 부인이 한국 사람이에요. 완전히 뭐 저 왼쪽에 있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수정주의라는 걸 채택을 했는데요. 말 그대로 수정된 시각입니다. 정통이 아니라 삐딱한 시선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커밍스는 한국전쟁의 기원이나 김정일 코드 등의 책을 통해서 김일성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고전적인 로빈후드다. 위대하고 유능한 지도자다. 아유, 어떻게 이렇게 써요?
근데 자신의 결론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가설과 추론이죠. 진화론 같은 겁니다. 가설과 추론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그 근거들을 그 다음에 끄집어 오는 거예요. 공산주의, 사회주의가 다 그런 거거든요. 결론은 먼저 내려놔요. 그런 다음에 이 결론을 맞추기 위해서 그럴싸한 이야기들을 끄집어내는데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검증 자체를 안 하고 넘어가는 때가 거의 대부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6.25 남침에 대해서 브루스 커밍스가 어떻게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 비판하는 대신에 북한이 남침했다는 걸 비판한 게 아니라 미국인들의 야만적인 공습과 대학살, 홀로코스트가 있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전쟁 당시에 좌익들의 양민학살 얼마나 많았습니까? 근데 정작 공산주의, 사회주의 좌익들의 양민학살은 침묵을 하고 국군이 오히려 학살을 했다. 총살, 처형, 살해, 몰살, 중세 마녀 사냥을 했다. 킬링 필드를 저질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또 살아남은 좌익들은 노예 취급을 당했다. 여자들은 남한과 미군 군인들에게 밤낮 없이 강간을 당했다. 그러니까 이런 사례가 전쟁 중에 있을 수 있죠. 있어서는 안 되지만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사례 하나를 가지고 일반화시키는 거예요. 전체가 다 그랬던 것처럼. 일반화의 오류를 범하죠. 그러니까 결론을 먼저 내려버렸기 때문에 세계관에 의해서 남한은 악이고 북한은 선이다라는 결론을 내려놓고 이걸 꿰맞추기 위해서 일부의 사례를 가져다 전체인 것처럼 왜곡을 해버리는 거죠. 인본주의가 그런 겁니다. 우리의 이성과 지성이라는 건 타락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우리 이성과 지성을 통제하지 않으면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본주의고 인본주의의 절정판인 사회주의는 가장 심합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 위에서 어떤 기이한 행적을 이루셨는지 이걸 지우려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든 지워버리려고 결론 내려놓고 꿰 맞추는 겁니다. 일종의 이념적인 강박증을 가지고 있어요. 이데픽스가 있습니다. 약간의 의혹이 있으면 과장하고 엉터리 추론, 완전히 조작된 거짓을 지어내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러다 보니 예를 들면요, 민중사관론자, 수정주의자들, 이승만의 분단의 원흉인 것처럼 매질을 하죠. 그러면서 왜 이 이승만이 분단의 원흉이냐, 남북 분단의 원인이 왜 이승만 때문이냐, 이승만의 남한 단정론, 정읍발언이라는 걸 얘기를 하죠. 1946년 6월 3일 정읍에서 했던 이승만의 발언 말입니다. 제가 요 얘기 잠깐 말씀드리고 마무리 지으려고 합니다. 이승만이 남한 단정론이라는 건요, 남한에서 단독정부 수립을 얘기한 발언인데 이랬기 때문에 남북이 분단됐다는 거예요. 백범 김구는 남북 통일을 하려고 했는데, 김구 얘기도 또 말씀드리겠습니다만 이 얘기 완전히 완전히 왜곡된 거죠. 대한민국 위에 하나님의 자취를 없애려는 거예요. 작정하고 공격하는 겁니다. 끔찍하고 어떤 면에서는 조잡한 왜곡이죠. 이승만의 정읍 발언은 뭐냐면요, 남한 단독 정부가 수립돼야 된다고 얘기한 건 맞아요. 근데 왜 이 말이 나왔냐는 거예요.
북한에서 이미 김일성 체제가 만들어져서 나온 거예요. 이대로 가다가 남한도 공산화되니까 남한만이라도 자유민주주의 정부를 만들어야 된다라는 발언이었죠. 그런데 이 맥락을 다 빼버리고 이승만의 요 발언만 딱 떼서 어휴, 분단의 원흉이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 정읍 발언 나오기 전에 이미 거의 1년여 전에 1945년 9월 20일 소련의 스탈린이 북한의 친소 정권을 수립하고 지령을 내립니다. 그러니까 남한에서는 좌우 중도 세력 간의 끊임없는 다툼이 벌어지고 있을 때 북한에서는 이미 공산주의, 사실상의 공산주의 정권이 세워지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그 이듬해 6월 북한은 소련의 위성국이 돼버렸습니다. 정읍 발언이 나오기 직전에 이미 북한은 소련의 위성국, 식민지 국가처럼 돼버린 거예요. 심지어 정읍 발언이 나오기 4개월 전인 1946년 2월 8일에는요. 북조선 임시인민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집니다. 사실상의 단독 정부가 들어선 거예요. 그리고 북한판 토지개혁을 실시합니다. 토지개혁이 뭐예요? 보통 정부가 갖는 것 이상의 막강한 권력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땅을 뺏어야 되잖아요. 뺏기겠냐 말이에요. 그러니까 군대를 동원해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생사여탈권을 가진 사실상의 정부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승만은 북한 공산화 과정을 정확히 보고 있었죠. 그래서 1946년 3월 20일 미소공동위원회라는 게 시작됐는데 이게 남북을 어떻게든 통합을 해보려고 미소공동위원회라는 게 만들어졌는데 소련이 방해를 하잖아요. 늪속에 빠진 겁니다. 성과 없이 휴회가 돼버립니다. 이승만은 같은 해 5월 19일 미소공동위에 불참을 하겠다라고 선언을 하고 20여일 뒤에 야, 보니까 안 되겠는 거예요. 북한은 이미 공산화돼서 토지개혁이라는 것까지 끝내버렸고 미소공동위원회 이걸 막기 위해서 남북을 통합시키려는 국제세력의 시도도 다 무산되고 있는 걸 보고 20일 뒤에 안 되겠다 라고 해서 정읍 발언이 나온 거예요. 북한이 적화된 마당에 남한이라도 자유의 땅으로 지켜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좀 풀어서 얘기해보죠. 이승만의 정읍 발언을 말이에요. 북한의 교회가 모두 사라져버렸다. 남한의 교회라도 지켜야 하지 않는가 이런 발언이었습니다. 근데 이승만이 분단의 원흉이라고 얘기하는 목사님들은 뭐냐 말이에요. 이승만이 미국의 앞잡이였다고 손가락질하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코미디죠. 해방 전에 이승만은 미국 정부 골칫거리였어요. 국무성을 맨날 드나들면서 미국 사람보다 영어를 더 잘하니까 국무성 드나들면서 임시정부 승인을 해달라고 강청을 하는 게 이승만이었습니다. 백악관 관료들은 이승만이라면은 이승만 별명이 사이코였대요. 저 사이코 또 왔다고. 그 정도로 미국 사람들을 괴롭혔어요. 그러다 보니 실제로 미국은 1947년까지 이승만 대신에 여운형이나 김규식을 지원을 했죠. 만만한 사람, 조종하기 쉬운 만만한 인물을 선호한 겁니다. 미국이 이승만 지지로 선회한 것은요, 1947년 3월 10일, 그러니까 국제적인 흐름이 바뀐 다음이에요.
트루만 독트린이라는 게 나오면서 대소련 봉쇄 정책이 확정된 뒤였습니다. 소련이 전 세계적으로 공산화를 추진하고 이게 안 되겠다고 본 거예요. 미국도 여기에 대한 대응을 세워야 된다. 소련을 봉쇄하기로 하는 트루만 독트린이 나오면서 한국도 이승만 같은 반공 성향의 인물이 필요하다고 본 겁니다. 그때 급선회한 거예요. 미국이 필요하니까. 그리고 미소냉전이 격화됐고요. 같은 해 5월 8일 미소공동위원회가 또다시 유산되니까 미국은 선명한 반공 노선이 되고 한반도에서 초지일관 반공을 견제했던 이승만 지원에 나서게 된 겁니다. 자, 그런데 이승만을 지원하기는 했지만 미국 입장에서는 내키지 않는 일이었어요. 한국민의 이익을 위해서는 물불을 가리지 않는 게 이승만이었거든요. 너무 고집이 센 겁니다. 안 되겠다. 그래서 Eveready Plan이라는 것까지 기획이 됐죠. 이 Eveready Plan이라는 건 뭐냐면요, 어이없는 일인데 이승만 축출 계획이에요. 미국의 쿠데타 음모입니다. 1975년 뉴욕타임즈에 최초 공개됐고요. 1952년에 처음으로 기획됐다고 하는데 이승만이 반공포로 석방을 하니까 이제 Eveready Plan이라고 원래 있었는데 이승만이 말을 잘 안 들으니까요. 이승만 끌어내리겠다고 쿠데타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그러다가 이승만이 나중에 6.25가 끝나갈 무렵에 반공포로를 석방을 하잖아요. 1953년 6월 18일에서 6월 21일까지 말이에요. 미국 말을 전혀 안 듣고 이 사람들 살려줘야 된다라고 이 반공포로를 석방을 하니까 이 Eveready Plan이 가동을 시킨 겁니다. 남한 정권을 regime change하자. 이렇게 나선 거예요. 미국이 말이에요. 자, 물론 이 계획은 실제로 집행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이승만 본인이 아니라 이승만을 따르는 한국민 다수의 여론이 두려웠죠. 그래서 주머니 속의 작전으로 그친 겁니다. 근데 모든 걸 떠나서요. 이 모든 논란에 따라서 이승만에 대해서 미국의 앞잡이 운운하는 것은요, 그건 날조된 거예요. 선동입니다. 거짓말이죠. 죄악을 끄는 거짓의 끈이다라는 성경의 표현이 바로 이런 겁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거짓이 아니라 참을 따르게 하시고 거짓을 따라가서는 북한을 구원할 수 없습니다. 한국의 교회를 지켜낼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진리를 따르며 진실을 전하며 사실을 지키는 자들, 그렇게 북한을 열고 땅끝까지 예수님 오실 길을 예비하는 선교하는 대한민국으로 보존시켜 주시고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를 위해 저희들을 써주옵소서. 길을 열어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